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겨울용 뭐 외출용 일반 뭐 출퇴근용으로는 좀 그렇고요. 예, 이렇게 뭐 콜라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이제 유명 어, 뭐 아웃도어 브랜드, 스포츠 브랜드 뭐 요런 브랜드들하고 이제 콜라보가 돼서 와펜이 이렇게 앞에 붙어 있어가지고 어, 뭐 일반 회사원분들 뭐 출퇴근용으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고요. 뭐 우리 아웃도어 스포츠 즐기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뭐 이런 거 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거예요. 예, 뭐 이런 여기 보면 가민이라든지 뭐 매빅 뭐 이런 유명 브랜드죠. 예, 이 뭐 시계 하나에 막 백만 원짜리도 있고 시계 기본이 몇십만 원이고, 예, 얘는 매빅은 요즘 뭐 드론 쪽으로 또 많이 판매하고 하던데, 이, 이런 유명 브랜드 마크 그리고 로고, 예, 이 와펜, 예, 뭐 일부러 붙인 게 아니고 판매 콜라보로 되어가지고 이렇게 판매하도록 나온 겁니다. 예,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예, 일부러. 자, 이 이제 이엑스유는 이제, 예, 호주 브랜드다 보니까, 호주 아웃도어 브랜드다 보니까 이엑스유 옆에 또 호주, 예, 호주, 예, 국기가 또 이렇게 또 와펜이 되어 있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우리 낚시 방송 보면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협찬돼 갖고 막 있죠. 막 보면은 티셔츠 하나에 보면 막 이렇게 와펜 막 붙어 있는 것도 있고요. 보면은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뭐 요런 걸 그냥 찾으시는 분들, 예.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온 다운 점퍼인데, 어, 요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지금 더할 나위 없이 이 브랜드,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 이 브랜드 지금 이 브랜드가 지금 또 하도 배출을 지금 저렴하게 지금 배출을 많이 시키길래 제가 말씀드렸죠. 앞에 이 브랜드 들어가면 만 원, 일, 이만 원짜리 가지고는 뭐 살 거 없다고, 양말 쪼가리도 하나에 삼, 사만 원 한다고 제가 앞에 보여드렸죠. 예. 살 거 없습니다. 브랜드를 하면. 브랜드 홈페이지 들어가서는 살 거 없어요. 예. 일, 이만 원 들고 만 원짜리 한두 개 들고 들어가서는 양말도 못 사요. 예. 근데 지금 뭐 신상을 지금 내놓, 내놓으려고 지금 이호를 지금 하는 건지, 뭐 사이즈 지금 보시면 백이 지금 나가려고 해요. 백은, 백은 지금 또 한 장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 구십, 백, 백오, 예, 요렇게 있는데 백은 또 지금 한 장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구십오 나이 또 사라져 버렸고, 예, 지금 백은 또 한 장밖에 안 나왔고, 백오, 예, 뭐 백오라도 구매하실 분들, 백은 지금 한 장 뭐 보시는 분들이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최저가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최저가 그 사만 칠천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 사만 원, 단돈 사만 원이고, 뭐 출시 가격 삼십육만 원에 뭐 출시한, 예, 뭐 상세 페이지 들어오셔가지고, 예, 뭐 후드 요런 디테일도 한번 보시고요. 후드 디테일도 한번 배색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또 이런 와펜이 붙어 있는 게 나한테는 현명한지, 아, 나는 이런 거 붙어 있는 거 좋아한다. 예, 가민이나 매빅 뭐 이런 거 이엑스유 지금 뭐 이 브랜드 자체 자체 뭐 다 붙어 있는 거 자체가, 예, 일반 뭐 싸구려 허접 브랜드 붙은 것도 아니고, 콜라, 이 콜라보, 콜라보 지금 다운이다. 콜라보 다운. 예, 콜라보 다운이다. 콜라보 다운. 그 콜라보 다운 치시면 돼. 이엑스유 콜라보 다운이라 치시면 돼. 다른 브랜드하고 지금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예, 이엑스유 콜라보 다운이라고 치시면 돼. 이엑스유 콜라보 다운. 예, 이엑스유 콜라보 다운. 예.
예, 숫자입니다. 숫자, 숫자. 이엑스유 콜라보 다운. 예, 이 콜라보라서 콜라보 다운이라 치시면 돼요. 예. 이게 지금 아, 신세계몰, 제가 신세계 관계자로 여러분께 신세계몰 들어가도 이거 품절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이 최저가는 일단 패션 플러스 잡, 잡, 잡힙니다. 지금. 예, 신세계도 지금 보십시오. 예, 신세계도 지금 보시면 빠졌죠. 벌써 백오도 지금 다섯 개밖에 안 남아있고, 예, 아니 지금 백도 없어요. 지금 여기는. 예, 백도 없어요. 신세계 이엑스유에는 지금 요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이 더 비싼데도, 예, 더 비싼데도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이엑스유 콜라보 다운 치시고요. 일단 최저가에는 사이즈가 일단은 남아 있습니다. 백오까지 일단은 살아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클릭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은, 예, 백, 백오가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번 주말마다 참 날씨가 뭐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주말 또 기온 확 떨어지는 걸로 예보가 되어 있죠. 예. 기온이 떨어지면 또 바람이 자연스럽게 또 강풍이 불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매번 주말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고 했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